어허, 어! 이렇게 쉽게 뽑는다고? 아, 예, 혹시 이거 미션 요청하신 분 아니시죠? 어, 진짜 맞아요? 약간 초보분들도 와서 손맛을 좀 보실 수 있는 뽑기방 같아요. 아, 참 재밌는 경험합니다. 와, 재밌다. <laughs> 월요일 퇴근하고 지금 열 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지열님이랑 미션을 하러 왔습니다. 지지난주인가 해가지고 어, 요청을 해주셨었는데 저희가 여러 일정으로 바빠가지고 이번 주 넘기면 또 너무 시간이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와봤습니다. 아, 여기군요. 어, 딱 나오자마자 바로 있네. 네, 여기 여기. 아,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대요. 짜잔, 들어와 봤어요. 요청해주셨던 인형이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요?
예, 예. 어, 인형은 잔뜩 쌓여져 있는 것 같아요. 왕만두 인형이 있네요. 왕만두 인형. 또, 뭐, 이런 거 있고요. 음.
어, 여기 전체적으로 탑이 다 좋은데?
예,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물건을, 아니, 물건, 탑들이 다 좋아. 그냥, 포, 포크레인 하면은 그냥 다 뽑는,
어, 탑이 좋네. 예, 포크레인으로 하면 거의 다 뽑힐 각오로 지금 이렇게 탑을 쌓아주셔서. 예.
뭐를 뽑아달라고 해? 얘기했던 분이?
예, 이 인형을 뽑아달라고. 이게 약간 큼직한 느낌은 있는데, 탑자리가 좀 저쪽에 뚫려 있고, 이쪽은 안 뚫려 있진 않는데, 지열님도 장비를 똑같은 거를 구매를 하셨거든요. 예. 내가 찍고 있는데도 자기가 찍, 이렇게, 예. 세팅 중이십니다.
응. 근데 여기 탑이 좋아서 밀면은 좀 땡겨질 것 같은데?
예, 좀 땡겨질 것 같긴 해요.
팔 걸어서. 아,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네.
어, 시간이 짧네요. 이 초, 일 초. 어, 끌려는 오는데,
팔 사이에 집게를 넣어야,
머리를 잡, 어, 저렇게.
팔 사이에 집게를 넣어야 조금 더 당겨질 거예요.
일 초.
팔 사이에 넣어야.
예, 팔 사이로 넣어서, 어허, 어! 이렇게 쉽게 뽑는다고? 아, 뽑았습니다. 너무 쉽게 뽑았는데?
대충 끌다 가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어, <laughs> 맞아.
<laughs>
아니요. 예, 맞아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저, 아, 그래요?
아.
아, 이거 기계 때문에 알아보신 거예요? 아, 예, 혹시 이거 미션 요청하신 분 아니시죠? 어, 진짜 맞아요?
그래서 놀란 거예요.
아, 진짜 운명이다, 운명이다. 어, 지금 이거 저희 그 미션 요청하셨던 분을 만났어요. 지금 여기서. 아, 바로 뽑는 거 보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방금 뽑았거든요. 어, 완전 반가워요. 아, 반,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오늘 탑이 잘 쌓여있어가지고 이천 원 만에 뽑았어요. 제가 나 영상 올리면 <laughs> 한번 보세요. 근데 여, 이게 포인트가, 포인트만 딱 잘 잡으면 확 뽑히는데, 이 넣기가 힘들어.
예, 그래서 오늘 여기가 탑이 좋긴 좋더라고요. 예.
오늘 마침 세팅 보고 왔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도 오자마자 어, 탑이 왜 이렇게 다 좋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뽑, 아니, 뽑으시겠는데?
물어봤어요.
아, 아, 우리는?
그 여기 우리는 잘 뽑혀요. 제가 세 마리 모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언제 이렇게 뽑았죠?
음.
잘 뽑혀?
뭐 나쁘지 않아. 탑이 좋으니까 뭐.
어, 왕만두 인형 두 개, 강아지 인형 하나. 예, 뭐, 귀여운 거 많이 뽑았네요. 어.
아!
우리 다 털어가시는 거예요, 오늘?
그건 아니야.
<laughs> 아, 헉, 뽑았다.
아니, 제가 배수 생겼어요. 여기 그나마 잘 뽑혀요.
잘하신다. 좋아. 지열님은 지금, 어, 야, 뽑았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랜덤 있네요. 어, 두 개 다 귀여워. 그 무게가 꽤 된다.
음.
그치? 귀엽네요. 음. 요거는 키링으로 하면 진짜 예쁠 것 같긴 해요. 무게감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귀여워요. 이거는 뭐예요? 혹시 아세요?
이거 그 모니터에 이렇게 부착하는 거예요.
네. 네.
그 내비게이션이나 여기 이런데 이렇게 그냥 캐릭터 좀 못생겼어요.
아, 아, 아.
<laughs>
지열님은 계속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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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기가 대체적으로 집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초보분들도 와서 큰 인형 좀 도전을, 어, 이렇게 손맛을 좀 보실 수 있는 뽑기방 같아요. 어, 이렇게 잘 걸면, 얘, 포크레인으로 되겠는데, 이것도? 일단 탑이 괜찮기 때문에 끌려는 오거든요? 어, 나이스. 아하하. 자, 이런 식으로 긁어서 올 수 있는 정도의 탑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형 인형, 인형에 좀 좌절 많이 하셨던 분들, 예, 추천드립니다, 여기. 제가 그 유튜브로는 장소를 그 완전히 공개하긴 좀 그래요. 왜냐면 그 뽑기방 사장님들마다 요새는 또 이렇게 원치 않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예, 인별그램에서 제가, 예, 아하, 예, 나이스. 인별그램에서 또 장소 정보 또 나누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와서,
뭐야, 같은 옷이야.
어, 같은 옷이야!
다른 옷인 줄 알았더니.
예, 어, 얘도 예쁘네요. 근데 옷이 핑크라서 그런지. 예, 귀엽네요. 예, 카페 같은 데다 디피해두기 괜찮을 것 같아요. 거의 오늘 미션, 지열님이 거의 다 뽑으셔가지고 인형이 또 잔뜩 생겼네요. <laughs> 됐다, 이거는. 미끄러워서 그래. 인형이 너무 동글동글해.
얘는 이거를 잡아보라고 맨날 치우고 그냥 아까 밖에 있으면
아, 나이스. 저는 이게 제일 귀엽네요. 한 몇 번 해볼까요? 아, 근데 지금 가방이 벌써 부족해가지고.
응. 어, 나이스. 네. 아, 좀 끌고 왔으면 좋겠는데, 아, 끌고 오네요. 아, 뒤에서 빠지지 마, 뒤에서. 아, 그렇지, 나이스. 아, 이게 잘못하면 뒤로 깔거든요. 재수없으면 뒤로 까니까. 나이스. 이건 없는 아이템. 음. 저는 요거 하나 뽑았어요. 아, 과자 같은 걸 뽑았는데, 아, 이거 아까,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내비게이션 위에.
이거 저분이 말해줬어. 어, 아. 이것도 상자 뽑기라서, 음. 이렇게. 예, 어, 나이스. 두 개. 꽂는 동안? 아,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꽂는 거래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붙어, 이게 양면 테이프가 들어있네. 예, 여기 이렇게 붙여가지고, 내비게이션 위에 이렇게 딱 턱 깨고 있는 걸 이렇게 하는 거야. 저는 일단 하나 뽑았는데 지열님이 너무, 지열님이 거의 다 기계랑 기계는 다 도전해봐가지고 지금 짐이 많아졌어요. 미션 완료하고 우연히 또 여기 요청해주신 분도 만나고 해서 <laughs> 재밌네요. 또 이런 경험을 또 합니다. 저희는 또 제가 나중에 또 방송, 아, 저, 저 뭐지?
네, 볼게요.
영상 올, 올려드릴게요, 이거. 네, 근데 지금 영상이 좀 밀려있어가지고 지금 <laughs> 예.
맞아요.
예, 반갑습니다.
근데, 근데 이거, 이게 가망성 없어 보이나요?
예, 뭐 대파요? 가망성이 없어 보이진 않는데?
그래요?
근데 집게가 다른 데 대파 있는 데보다 좀 작긴 하네. 일반적으로 해놔서.
그래요? 아, 근데 이게 몸통 잡으면 무조건 가는데
음.
응.
여기서 더 이상 안 끌어와가지고.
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놓는 자리거든요, 이제.
긁어봐야지.
근데 이게 거기다가 또 경사가, 요렇게 경사가 있으니까 조금 긁어가면 다시 내려오고, 조금 긁어가면 다시 내려오고.
그래서 자꾸 이렇게 세워놓기만 했어요. 그죠? <laughs> 맞아요. 아빙자 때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 저희 대파 하나 뽑았었는데, 왕대파를.
네.
이거 뽑으셨네, 대파.
아, 이거는 이렇게, 어, 이렇게, 아니, 세워놓기가 난 힘들어서 집에다.
<laughs>
아, 저 이거 눕혀놓고 발 올리고 자요.
그래.
아,
아, 어, 그런, 어, 그런 용도로.
<laughs> 엄청 편해요, 발 올리면. 음.
아, 그러네.
약간 body pillow처럼.
나는 장식으로만 생각하니까 그 생각을 못했네. 아, 아, 그래.
눕혀서 쓰세요. 너무 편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그러네, 대파. 아, 아, 네, 아, 너무 반가워요.
감사해요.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 오늘.
재밌게 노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또 놀러 올게요.
네.
어, 많이 뽑으셨네, 여기도.
이거, 이게 우리, 우리, 우리 파티.
예.
<laughs>
예, 불법 하세요. 아, 참 재밌는 경험합니다. 이렇게 또 제가 지난 방송 때 이렇게 저 알아보면 인사해주세요 했는데 막상 또 이렇게 인사해주시니까 제가 아, 더워가지고 <laughs> 제가 이래서 엠비티아이 아이들은 실, 실제로 이렇게 마주치면 쑥스러워한다니까. 아, 저 지금 온몸이 지금 사실 땀이에요. 얼마나 쑥스러웠는지. <laughs> 실제 구독자님을 만나뵈니까 그래도 너무 반가웠습니다. 예, 제가 막 반가움을 더 표현하고 싶었는데 아, 지금 쑥스러워서 말이 많아진 거야 혼자. 어, 아무튼 진짜 너무 반가웠어요. 혹시 이거 영상 보고 계시면 정말 아는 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인형도, 예쁜 인형도 많이 뽑아가고, 예, 이것도 뽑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피곤한데 나왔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저를 알아봐 주시고 인사해 주시고 하니까 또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와, 재밌다. <laughs>